옴마니 화이팅!
네, 옴마니합창단 여러분 고맙습니다. 연등 공양 올리라고 좀 노래를 했는데 원래 우리나라 연등의 시초가 신라 때는 정월 보름날 등을 달았답니다. 집에. 그리고 고려 초기에는 2월 15일 날 등을 달다가 고려 고종 때부터 이제 4월 초파일 날 등을 단다고 이제 이렇게 문헌에 나와 있는데, 하여튼 여기 계신 분들도 연등을 혹시 안 켰으면은 내가 다니는 절이나 아니면 인근에 있는 절에 가서 등불을 밝히고 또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은 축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어서.